탈모가 고민이시라면 이것을 드세요. 자꾸 깜빡깜빡 하는 게 치매가 아닐까 걱정이시라면 이걸 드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최고의 건강식 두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부는 완전식품이라고도 하지요. 그만큼 여러 영양소가 골고루 함유된 식품입니다. 조선시대 왕실에서는 두부를 만드는 부서와 장인을 따로 뒀을 정도로 각종 수라상, 왕실 제사, 잔치 등에 빠지지 않고 오른 귀한 음식이기도 했지요. 서양에서는 두부를 살이 찌지 않는 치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부의 여러가지 효능을 알아보고 두부를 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는지, 또 두부와 궁합이 맞는 음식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두부의 효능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 두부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두부에는 콩의 주성분인 리놀렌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부에 함유된 피토스테롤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몸에 좋은 HDL 콜레스테롤을 높여 동맥경화와 심장병 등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두부는 항암 효과가 있는데요. 두부에 함유된 아이소플라본 등의 생리활성 물질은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하고 세포 손상과 암세포의 성장 억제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부에는 제니스테인, 피토스테롤, 사포닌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두부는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두부에는 식물 단백질이 풍부할 뿐 아니라 신진대사와 성장 발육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과 칼슘, 철분 등의 무기질 함량이 높기 때문에 뼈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두부에 함유된 아이소플라본은 칼슘의 흡수를 촉진해 뼈의 손상을 늦출 뿐만 아니라 새로운 뼈 조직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두부는 장 건강에 좋습니다. 두부에는 식이섬유인 올리고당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몸속에서 유산균을 늘리는 효과를 내며 장 운동이 활발해져 배변 활동을 돕기 때문에 변비 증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부는 대표적인 고단백질의 부드러운 음식으로 체내 소화 흡수가 뛰어나기 때문에 장염이나 설사로 인해 약해진 몸의 기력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두부는 불면증 완화에 좋습니다. 두부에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우울증 스트레스 해소 및 불면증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심신을 안정시키고 깊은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도와주며, 두부에 함유된 콜린은 혈류량 조절이라든지 운동 기능과 각종 정신 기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여섯 번째, 두부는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 두부에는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을 비롯하여 오메가3 지방산인 레시틴과 리놀렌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기억력 향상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뇌 발달에 필요한 아미노산도 풍부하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좋을 뿐 아니라 태아의 두뇌 발달을 돕고 학습 능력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레시틴도 풍부하기 때문에 임산부와 청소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두부는 갱년기 증상에 좋습니다. 두부에 함유된 아이소플라본은 장내에서 미생물에 의해 에쿠올 물질로 바뀌게 되는데, 이 물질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우울증, 안면홍조 등의 여성 갱년기 증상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소플라본은 여성 갱년기 탈모는 물론 남성형 탈모도 예방하며, 두부의 제니스테인 성분은 피부 탄력을 되찾는 데 필요한 단백질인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부 주름 개선 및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한 반면 열량과 포화지방산 함유량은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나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건강 유지면에서도 매우 우수합니다. 두부에 함유된 사포닌은 지방의 흡수를 방해하고 체지방 분해를 도와주기 때문에 비만 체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어서 다이어트 효과가 나타나게 합니다.
두부의 단백질 함량은 아주 높기 때문에 두부에 함유된 레시틴 성분이 몸속 체지방을 배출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을 주지요. 또한 두부의 원료가 되는 콩이 펩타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기초대사가 저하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시에 요요를 겪지 않도록 아주 큰 도움을 주지요. 이렇게 두부는 다이어트에도 좋지만 다이어트 후 요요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다이어트가 걱정되시고 요요가 걱정되신다면 두부를 매일매일 꼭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두부에는 식이섬유인 올리고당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두부를 많이 먹으면 대변량이 많아지고 변이 부드러워집니다. 변비이신 분들은 좋은 소식이네요. 또한 콩의 사포닌이 유해 성분과 장의 접촉을 받고 유해 성분을 흡착 배출해 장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따라서 최근에 변비가 걱정이시라면 두부를 매일매일 드셔서 변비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두부를 매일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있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두부를 먹을 때 꼭 같이 먹어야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추입니다. 배추는 두부와 매우 잘 어울리는 음식 중 하나로 함께 먹으면 매우 좋습니다. 두부에는 배추에 부족한 단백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배추는 비타민C와 섬유소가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시키고 쾌변을 도와줍니다. 또 두부와 배추는 별다른 조리 없이도 쉽게 섭취할 수 있는데요. 끓는 물에 두부를 살짝 데쳐 김치와 싸 먹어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또 된장을 풀어 배추와 두부를 넣고 두부 배추국을 만들어 먹어도 부족함 하나 없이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부와 배추는 아주 궁합이 좋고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두부를 드실 때 꼭 배추를 같이 드셔보시기를 권합니다. 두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21세기 최고의 식품으로 꼽힐 만큼 건강한 장수를 위해 꼭 챙겨 먹어야 할 채소 중 하나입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은 베타카로틴 루테인과 더불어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 성분은 암을 일으키는 주성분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노화와 산화를 방지하는 효능을 지니고 있어 인체에 무수히 긍정적인 효능을 가져다 줍니다. 게다가 토마토는 100g당 10에서 40칼로리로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데요. 영양소가 풍부한 두부 역시 저칼로리 식품으로 함께 섭취하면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영양 다이어트식입니다. 또 두부와 토마토를 함께 놓고 살짝 볶아 개인의 취향에 따라 후추와 같은 향신료를 곁들이면 저칼로리이면서 영양소가 풍부한 한 끼의 저녁 식사가 됩니다. 이렇게 두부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다이어트 할 때 먹어도 최고이니 최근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두부와 토마토를 함께 드셔보세요. 세 번째, 미역입니다. 두부에는 5가지의 사포닌이 들어있을 만큼 인체에 유익한 성분들이 두루두루 함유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두부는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과 조절을 돕는 필수 무기질인 요오드를 배출시키는데 이때 미역과 함께 먹으면 체내 요오드 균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두부의 사포닌 성분은 물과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이 있어 미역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 지방분을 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역은 두부의 단백질의 흡수와 대사를 돕고 소화를 촉진하기 때문에 함께 조리하여 드시면 최고의 건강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부를 먹을 때 미역을 같이 먹으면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으니 꼭 두부를 드실 때 미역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두부의 다양한 효능과 함께 두부와 잘 어울리는 음식들을 알아봤습니다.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포함해 우리 몸에 많은 혜택을 줍니다. 혈관 건강, 항암 효과, 골다공증 예방, 장 건강, 불면증 완화와 두뇌 건강, 갱년기 증상 완화까지 두부가 제공하는 건강 효과는 정말 다양합니다. 특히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고 요요를 예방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며 변비나 소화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유용합니다. 두부를 먹을 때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들에는 배추, 토마토, 미역 등과 결합하면 건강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배추와 함께 먹으면 장 운동을 돕고 쾌변을 유도하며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와 다이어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미역과 함께 먹으면 요오드의 균형을 맞추고 두부의 단백질 흡수도 촉진됩니다. 따라서 두부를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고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를 고민 중이시라면 두부를 자주 섭취하고 요요를 방지하고 싶다면 두부와 함께 배추나 토마토 같은 궁합 좋은 음식을 함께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 몸에 좋은 두부를 올바르게 섭취하며 건강한 삶을 위해 첫 걸음을 떼어보세요. 두부로 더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